가까이에서 보면.
아, 나 그래서
경찰이.
들이 밀집하는 장소인 만큼 공연장에선 가급적 마스크 착용 권고드립니다. 공연 시작 시간이 밀집하는 장소인 만큼 공연장에선 가급적 마스크 착용 권고드립니다.
아니, 그러게. 잠깐만, 사진 한 번만 찍자 그냥. 큰일 났다.
공연 시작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공연이 시작되면 입장이 잠시 통제될 수 있으니 서둘러 입장드립니다. 많은 사람들이 밀집하는 장소인 만큼 공연장에선 가급적 마스크 착용 권고드립니다. 공연이 시작되면 입장이 잠시 통제될 수 있으니 서둘러 입장 부탁드립니다. 본 공연은 입장 시 촬영 금지 스티커를 핸드폰에 부착하셔야 입장이 가능합니다. 티켓 수령이 필요합니다. 티켓 수령이 필요하신 관객분들께서는 매표소에서 수령 후 바로 입장 부탁드립니다. 많은 사람들이 밀집하는 장소인 만큼 공연장에선 가급적 마스크 착용 권고드립니다.